오늘은 믿음의 한계, 하나님의 한계라는 제목으로 오늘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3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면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기쁘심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는 것을 저희가 믿어야 된다고 말씀해요. 그러면 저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런 믿음, 도대체 믿음의 한계는 무엇일까? 저희가 도대체 얼만큼 믿어야 하나? 예. 저희가 저는 주식 투자 이런 걸 안 해봤지만 신문을 보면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무조건 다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분배해서 투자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 들어가는 거랑 계속 조금씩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예. 그런 거를 이제 비율을 정해서 이렇게 투자를 해라 해서 그런 자신의 펀드의 한계를 가지고 또 투자의 양을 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 달에 얼마를 벌면 그 중에서 얼마를 투자하고 이런 계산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가 이런 세상을 살다 보니까 믿는 것도 저희가 한계를 정할 때가 있습니다. 저희의 수입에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결정하고, 저희가 남아도는 시간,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세상에 정말 성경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나만 이 정도 믿어도 이거 대단한 거다. 하나님께서 이것만 해도 나 칭찬하시고 축복하셔야 된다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원하시는 믿음이 있어요. 근데 그 믿음은 나를 기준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으로 그 믿음의 한계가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누구를 믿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그 사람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가 정해지는 거예요. 사실은요, 저희가 주식 투자나 이런 거를 할 때도 그 회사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분배하는 겁니다. 저희가 그거에 대한 확실한 100% 신뢰가 없기 때문에 저희의 그 펀드의 한계를 가지고 투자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정말 저희가 어떤 정보를 받아가지고 이게 확실하다, 이거는 뭐 의심할 필요가 없고 100% 이건 되는 거다로 하면 저희가 조금 사제 밖에 말이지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올인을 하는 겁니다. 확실하니까. 그러니까 저희가요, 믿는 것은, 어떤 것을 저희가 하는 것은 그 대상에 정해져 있는 거지 나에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다못해 저희가 주식 투자를 해도 그 정보가 정말 정확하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도 거기에 전부를 겁니다. 시간과 생명과 목숨을 다 걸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바라시는 믿음의 한계, 그건 누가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는 기도, 그리고 저희가 무엇을 믿어야 되고 무엇을 믿지 말아야 할까? 오늘 성경 본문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능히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이삭을 향해서 이 이삭이 내가 약속한 모래와 같이 많고 별과 같이 많은 그런 민족, 내가 새로 창조할 그 민족의 조상, 네가 아브라함인데 그 약속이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는 약속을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삭을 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시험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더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으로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라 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실 것을 주셨기 때문에 자신이 이삭을 포를 떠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지라도, 다 불살라 하나님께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삭을 그냥 새로운 아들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그가 믿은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넣어도 아플 것 같지 않은, 자신의 생명을 주어도 아깝지 않은 100세에 낳은 아들입니다. 그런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한계가 있습니까? 제가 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성경은요, 하나님을 변함이 없으신 무한한 전능자, 창조주가 바로 저희가 믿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야고보서 1장 17절을 보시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은사, 온갖 좋은 선물, 온전한 것은 다 위에부터 와요. 누구? 저희 아버지로부터 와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냐면 변함이 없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집을 잘 져도 10년, 20년, 30년 지나면 저희가 뭘 안 해도, 거기에 들어가서 살지 않아도 그게 허물어집니다. 그렇죠? 그냥 산화가 되든가 뭐 그 벌레가 먹든가 썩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뭘 사면 그거는 사는 순간에 가치가 절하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세요. 왜 그렇습니까? 그림자는 왜 생깁니까? 어떤 더 환한 빛이 저희를 비치기 때문에 그 빛에 저희 그 빛이 통과하지 못하는 제가 서 있는 그 자리가 그림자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그림자가 없으실까요? 그분은 누구보다도 밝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누구보다도 귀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어떤 빛도 그분 앞에서 그분보다 더 밝을 수는 없어요. 이 세상의 어떤 천재도 그분보다 지혜로울 수는 없어요. 이 세상의 어떤 지혜로운 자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 자도 그 하나님보다 지식이 많을 수는 없어요. 이 세상에 아무리 뭐 천재적인 그 발명가라고 해도 하나님과 같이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는요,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의 믿음에 뭐가 없는 거예요? 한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믿는 것이 아니면 믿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돈과 나를 함께 섬길 수 없다. 근데 저희는 양다리를 걸칩니다. 저희가 세상도 승리하고 교회에서도 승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희가 교회에서 승리하면 세상에서는 그냥 승리하는 거라. 근데 저희는요, 교회에 한 발, 세상에 한 발, 그리고 오른발은 세상에다 갖다 놔요. 내가 주된 팔은 세상을 향하고 있어요. 양다리도 그냥 온전하게 50대 50 걸치는 게 아니라 60대 40, 70대 30, 30인데 그 70과 30, 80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조금 믿음이 강하다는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저희가 교회에다 70 아니면 60, 세상에 40, 30. 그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세상을 같이 섬길 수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믿는 것이 아니면 믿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의 믿음의 대상이 한계가 없으신, 변함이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신 이 세상에 좋은 것을 주실 수 있고요, 온전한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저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의 믿음에는 한계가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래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이 그 한계가 없는 믿음, 왜냐하면 그들이 믿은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셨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에 한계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냥 말로만 주님 받으세요 그러고 계속 뒤에 쫓아다니면서 아우 저건 안 되는데 이렇게 떠는 것이 아니에요. 죽으라면 죽이는 거예요. 요즘 세상으로 치면 아브라함은 감옥에 가야 되는 겁니다. 미친 사람이에요. 제정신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삭의 양육권을 뺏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니까 드리잖아요. 아브라함뿐이 아닙니다. 이삭과 야곱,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계속 유리하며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시는 그 약속 붙잡고 그의 아들을 축복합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믿음 가지고 지금 야곱은요, 요셉의 자녀들을 축복할 때 그는 지금 약속의 땅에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애굽에 있었어요. 가나안 땅이 지금 그 기근이 와서 먹을 게 없어서 애굽으로 와서 애굽에서 풍요한 삶을 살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애굽이 아니에요. 그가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그의 마음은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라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가나안인데. 그러니까 그 믿음으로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겁니다. 요셉은요, 그가 죽었을 때 애굽 사람들이 통곡했어요. 얼마나 뛰어난 정치가였는지, 사랑받는 이방인인데 사랑받는 그런 정치가였어요. 근데 그는 죽을 때 자신의 뼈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옮겨달라고 유언합니다. 요셉이 가장 오래 산 땅은 애굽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가장 이름을 날리고 인정받은 땅은 애굽입니다. 그럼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게 뭐예요? 내 뼈를 여기다 묻겠다. 여기가 내 터전이니까. 물론 내가 뭐 내 태생은 저기지만 실제는 여기다. 내가 여기서 내 전생을 들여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긴 내 고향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셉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뼈 하나님께서 내보내실 텐데 그때 내 뼈를 가지고 약속하신 땅에 가서 나를 묻어달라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에 한계가 없어요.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의 부모를 먼저 볼게요. 왕의 명령을 거부합니다. 그 아들이 모르겠어요. 아기는 다 예쁜데 모세는 특별히 빛났나 봐요. 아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후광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아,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쓰실 것 같다. 쓰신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3개월을 숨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 아이를 갈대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그냥 흘려보내요. 여러분, 그러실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와 함께 하시는 걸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섭리의 손길로 그 아이를 지키실 것을 믿지 않으면 못하는 겁니다. 모세의 부모도 감옥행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근데 그들이 하나님 믿었던 하나님을 얼마나 대단하면 그들이 알았던 하나님, 그들이 깨달았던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심판하실 그 하나님, 그들은 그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자신의 목숨과 자신의 자녀를 내려놓는 거예요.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요즘은요, 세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성연애 괜찮다고. 그거 그렇게 안 하면 비즈니스가 망해갑니다. 사람들이 나 너 죽일 거야 라고 전화합니다. 가게에 오지 않아요. 세상에서 조롱당합니다. 왜 그렇게 편협하게 사냐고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동성연애 가증하다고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남자가 순리대로 쓸 것을 버리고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로마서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그냥 이렇게 숨겨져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대놓고 그건 가증한 거다, 나 그거 싫다, 그거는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요즘 교회가 그거를 받아들여요. 말을 못합니다. 왕의 명령을 무서워해요. 세상의 명령을 무서워합니다. 대법원의 판결을 무서워해요. 제가 도대체 누구를 믿고 있는 겁니까? 저희가 믿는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분이에요. 저희가 왕의 명령, 세상의 명령, 이 나라의 대법원의 판결을 무서워할 때가 아닙니다. 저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한계가 없으신, 변함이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시기 때문에 모세의 부모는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은 거예요. 모세를 보세요. 공주의 아들이에요. 양자지만 공주의 아들입니다. 애굽이여 그 당시에 세상을 다스렸던 나라입니다. 전 세계를. 그런 나라에 왕자의 삶을 포기하고, 오늘 성경을 보니까 거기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고난을 받는 것을 더 좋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세에게 믿음은요, 한계가 없어요. 전 재산, 자신의 미래를 다 내려놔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정말 말을 지지리도 안 듣는 그 백성들, 40년 동안 광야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지지고 볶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가나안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그 멀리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세요. 모세의 믿음에 한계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홍해를 육지로 걷습니다. 여리고성을 돌았더니 그 성이 그냥 무너져요. 함성을 질렀더니 나팔 불고. 기생 라합은요, 믿음으로, 이 사람은 배신자입니다. 매국노예요. 근데 그가 하나님을 봤어요. 아, 이분은 정말 참 하나님이구나. 이 도시에서 믿는 신은 가짜구나. 아, 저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끝난 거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했더니 하나님께서 기생 라합을요, 예수님의 족보에 넣으십니다. 무엇이 이들에게 한계가 없는 믿음을 줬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자신을 본 게 아닙니다. 저희가 나를 보기 시작하면 저희의 믿음의 한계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감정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돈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저희는 한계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믿음의 대상을 보기 시작하면 저희의 믿음에 한계가 없어요. 기도에 한계가 없어요. 헌신에 한계가 없어요. 저희가 목숨까지도 드리는 겁니다. 왜? 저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도 떠날 거냐? 어렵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막 떠나가잖아요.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제가 어디로 갑니까? 베드로가 그걸 몰랐을 거예요, 그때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신데 그 나의 주인과 만유의 주인이시고 창조주고 심판자고 주관자 하나님인데 저희가 왜 못 드리냐? 왜 기도하지 않느냐? 왜 믿지 않느냐? 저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는 사건은요, 단순하게 저희의 죄를 씻기시는 사건이 아닙니다. 물론 저희의 죄를 씻기는 사건이지만 그 안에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저희의 죄를 씻긴다는 것은 저희의 죄를 그냥 페인트 칠하듯이 덮어주시는 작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는 사건은요, 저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입니다. 그래서 오셨다 가실 때 그냥 가신 게 아니에요. 그냥 마음대로 왔다 가신 게 아니라 약속대로 오셨다가 약속대로 가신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냥 오시지 않았어요. 말씀대로, 약속대로 오셨고 약속대로 죽으셨고 약속대로 부활하셨어요. 그게 왜 그러셨냐면 저희가 이 약속을, 성경을 믿게 하시려고 그러신 거예요. 이것이 생명이라고, 이것이 진리라고. 그래서 제자들이 요한복음 2장 22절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요, 성경과 예수가 하신 말씀을 믿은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는 사건은 저희의 죄를 그냥 페인트 칠하듯이 씻고 내가 덮어주고 기억하지 않게 내가 천국 데려갈게, 이게 아니고요. 저희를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데 그 새롭게 하신 것이 뭐냐면 이제는 하나님을 아는 자로 만드신 거예요. 이 성경을 믿는 자로 만드신 거예요. 이 말씀대로 사는 자. 성경은요, 저에게 절대 세상과 하나님을 같이 섬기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70만 드리라고 하지 않아요. 90만 드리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전부를 드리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한계 없이 저희의 전 생애를 걸어서 믿으라고 말씀하시지 그냥 이쪽에 걸쳐보고 저쪽에 걸쳐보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구원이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내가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부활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저에게 확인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약속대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사실은 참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7장 30절을 보시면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냐, 이제는 어딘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30절을 읽을 때마다 바다가 됐어요. 왜냐하면 알지 못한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대요. 그러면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믿었던 사람 이순신 장군은 괜찮은 건가? 헷갈렸어요. 근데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가 나를 믿지 않으면 소돔과 고모라보다 너희가 겪는 그 고통은 그거는 말도 아닐 것이다. 소돔과 고모라는 오히려 찜질방일 거고 내릴 심판은 그보다 더할 것이다. 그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말씀대로 죽으시고 부활해 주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창조주시고 저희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유일하신 하나님, 만유의 주인인 걸 저희에게 확인해 주셨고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자에게는 생명을 주시고 저희를 새롭게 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복음의 약속을 주셨는데, 저희가 그 예수를 믿지 않으면 소돔과 고모라는 찜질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하실 심판은요, 더 무서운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라리 소돔과 고모라가 견디기 편했을 거다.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지 않고 아직도 양다리 걸치고 주저하고 하나님께 정말 주님을 영접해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믿지 않으면 심판이라는 겁니다. 저 이 말씀을 다시 깨닫는데요, 무섭더라고요. 아, 이거 열심히 복음 전해야 되겠구나. 이게 내가 놀 때가 아니에요. 저희가 교회 안에서 뭐 이런 거 저런 걸로 다툴 때가 아니에요. 교회 치장할 때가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나가서 전도해야 돼요. 지금요, 심판의 도끼가 지금 밑둥에 찍혀버렸어요. 지금 이 심판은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말씀, 약속이 진짜라고, 진실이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서 변함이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신 참 주권자 하나님, 만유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심판하신 심판주 하나님인 것을 저에게 보여주셨다면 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심판입니다. 지옥이에요. 지옥은요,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어려운 데입니다.
아니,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어려운 데가 있을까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는데 거기 있는 사람 다 죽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옥은 그거보다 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저희의 감정 가지고 싸울 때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31절에 사도행전 17장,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미 심판할 날을 작정하셨어요. 저희가 모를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작정하셨어요. 심판주도 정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심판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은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겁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가 나의 주님이 되시지 않으면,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지 않으시면, 내가 주님께 완전히 굴복하지 않으면, 저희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연약한 게 아닙니다. 믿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발을 들이려고 있다면 그건 믿는 것이 아니에요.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수님 앞에 굴복하십시오. 예수를 믿으세요. 한계가 없으세요. 아유, 영이 되면 육이 살까? 두려우시죠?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이삭을 보십시오. 모세를 보시고 모세의 부모를 보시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보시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보시고 기생 라합이, 아니, 말이 기생이지 창녀예요. 몸을 파는 여자였어요. 그런 여자가 예수님 족보에 들어갔다니까요. 제가 그분 뭐 폄하하는 거 아니고 안 좋은 일이잖아요. 여러분 가정에 그런 사람이 여러분의 조상이라면 좋으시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의 손길이 닿으니까요. 기생이 예수님의 육신에 오래전 할머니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죽으셨고 약속대로 부활하셔서 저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어요. 저희는 이제 하나님이 누군지 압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을 한계가 없는 믿음으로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만유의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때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 믿음에, 저희의 헌신에 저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내가 믿었습니다. 내 생각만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믿는 것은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믿고 내가 믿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가 중요함을 오늘 이 아침에 깨닫습니다. 저희가 믿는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변함이 없으신, 그림자가 없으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심판하실 만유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저희가 그 하나님을 한계 없이 믿겠습니다. 저희의 생명을, 저희의 전 생애를 걸어 주님을 믿겠습니다. 양다리 걸치지 않겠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 저희가 그 믿음 붙잡고 이젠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런 믿음 주시옵소서. 이제 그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고 다스리며 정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들고 나아가 주님께 이 땅을 내어드리는 주님의 사명자의 삶을 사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